양평에 사는 한병진입니다. 밤에만 웅성거리는 게 굉장히 아프고요. 아침 자고 일어나면 그런 뛰기가 한 걸음 한 걸음 또 뛰기가 무릎이 아파서 많이 아팠습니다. 그리고 저럽고요. 내가 한 십몇 년 동안 여기 대퇴부 골절이 있어가지고 저거 했는데, 그거 십몇 년 동안 다리를 펴고 살았는데 이쪽 다리가 끌면서 걷습니다. 뒷다리가 안 들리고 끌면서 걸었는데 그게 잘못하다 걸리면 넘어져요, 앞으로. 15년 전부터 다리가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정형외과 가서 할 수 없이 연골 주사를 택했습니다. 양쪽 다리 다 연골 주사를 맞게 됐습니다. 그거 6개월마다 3번씩 맞았는데 금년도 2월 24일 날 이쪽 무릎이 6개월 안 가가지고 먼저 아팠어요. 그래서 이 인공관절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갔고, 어떤 매체를 보니까 줄기세포가 치료하면 가능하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찾아본 결과 성누가병원 원장님 선생님을 알게 됐습니다.